다음으로 만나볼 코너는 경로당 오락관입니다. 지난주 기장 월내마을을 찾아서 역대급 인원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었는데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부산 경남 어르신들의 활력 충전 프로젝트 경로당 오락관이 떴다. 함께 소통하고 노래 부르며 하나 되는 어르신들, 빵빵 터지는 웃음과 재미가 가득한 그 현장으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지난주 두 번째 뿅망치 대결은 양팀 어머니의 팽팽한 승부가 펼쳐졌는데요. 현재 스코어는 동점. 과연 승리를 차지할 팀은?
다 같이 가위바위보! 삼 대 이로 기장팀의 승리입니다.
경로당 오락관 다음 게임은 노래 퀴즈. 알맞은 가사를 맞히는 게임이죠.
이번 노래 퀴즈 문제는 진성의 안동역에서입니다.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땡땡땡땡 끊어진 밤. 자, 아버지!
기적소리.
기적소리. 자, 기적소리 정답입니다. 이번 문제는 나훈아의 홍시입니다. 생각이 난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땡땡땡 치고 돌앉아 우시던. 자, 여기 땡땡땡.
회초리 치고.
회초리.
회초리 치고.
회초리 정답입니다. <laughs> 자, 지금 원래 팀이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문제는 박상철의 빵빵입니다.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 서쪽에 서해바다, 남쪽에는 땡땡땡, 북쪽엔 땡땡땡. 자, 어머니!
한라산.
남쪽에는? 북쪽에는? 정답입니다. 이번 문제는 유진표의 천년지기입니다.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땡땡을 하자.
땡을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자, 여기서 땡땡과 땡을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자, 손 들고, 자, 자,
건배! 같은 배를, 네, 배를 건배!
같은 배를 위에는요. 그럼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자, 아버지 정답입니다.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친구야부터. 하나, 둘, 셋, 넷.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이렇게 해서 이번 게임은 원래팀의 승리입니다.
넘치는 흥과 재미, 이 분위기를 그대로 이어갈 다음 게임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오늘은 아주 특별한 코너가 있습니다. 경로당 어르신들이 준비한 게임인데요. 노래 짱을 찾아서입니다. 총 세 분이 대기하고 계신데요. 자, 첫 번째 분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분! 평소에 노래 실력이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뭐 조금 뭐 노래를 좀 즐긴다 하는 것 뿐이지 잘 부르는 건 아닙니다.
아, 잘 부르진 않는데 즐긴다.
아, 즐기면서 좋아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얼굴이 보고 싶더라. 몸부림치며 울며 떠난 사람.
너무 멋지게 소화를 잘해주셨는데요. 점수는 제가 채점하지 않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의 호응 소리로 점수를 매길 건데요. 자, 첫 번째 아버님의 점수는요? 아버지의 점수는 이 정도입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참가자인데요. 아버님 혹시 이번에 불러주실 곡은 어떤 곡인가요?
예수의 소야곡.
예수의 소야곡 잘 부를 자신 있으신가요?
예. 예.
자, 그럼 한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다고 옛사랑이 오리고 눈물로 달래보는 구슬픈 이밤.
두 번째 아버님의 노래 점수는요? 어머니 이제 마지막 참가자인데요. 혹시 지금 떨리시지 않으신가요?
떨려요.
얼마큼 떨려요?
많이 떨려요.
잘하실 자신 있으세요?
예. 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서린 우리 고갯길 주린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마지막 참가자까지 한번 다 들어봤는데요. 제가 점수를 매겨서 순위를 나누기에는 세 분 다 너무 잘해주셔서 제가 세 분 모두께 상품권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게임에 가장 열정적으로 참여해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신 네 분께 엠브이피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어떻게 찬성이야기 시간 즐거우셨나요? 가창 시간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이 둘
그 배가 잘 가려면은 선장을 잘 만나야 되잖아요. 그 한보국 그 회장님을 비롯해 가지고 그 잘 이끌어 나가고 있고요. 또 이 동네 사는 걸 저는 항상 어, 그, 그 고맙게 생각합니다. 딸 셋에 아들이 하나인데 그 다 그냥 그런 대로 다 잘 있으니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첫째는 주민자치단체에서 너무 일들을 잘하죠. 우리 회장님이 참 잘하십니다. 그래서 감사드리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딸, 엄마 방송 나오니까 많이 돈, 용돈 많이 줘.
우리 경로당은 어른은 공경하고 아우는 사랑하고 화합해서 언제나 즐겁게 항상 즐겁게 하루하루 지내고 갑니다. 아들아 사랑한다. 며느라 사랑한다. 내 오늘 텔레비에 나왔다. <laughs>
월내마을이 최고다.
언제나 즐거운 웃음이 가득한 경로당 오락관. 부산 경남 어디든 불러주시면 달려갈게야. 우리가 안 누구 경로당 오락관.
네, 무엇보다 우리 어르신들의 노래를 직접 들을 수가 있어서 정말 좋았었는데요. 세 분 다 너무너무 잘 부르셨지만 저는 그중에서도 한복을 입고 보릿고개를 열창한 어머님의 노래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이렇게 월내마을 어르신들 앞으로도 이렇게 건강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요. 그럼 저희는 다음 코너 이어가 보겠습니다.